이미 지난 11일 부분 파업을 한 차례 실시한 HD 현대중공업 노조는 민주노총 총파업 지침에 더해 사흘 연속 부분 파업에 나섭니다. 올해도 임금 협상에 난항을 겪고 있는 현대중공업 노조는 지부장이 지난 9일부터 무기한 단식 농성도 벌이고 있습니다. 파업 여파로 현대차 울산공장에서는 생산 차질도 빚어졌습니다. 현대모비스 자회사 모트라스가 4시간 부분 파업을 실시하며 부품 공급이 멈춰 울산 5개 공장 가운데 3개 공장 생산이 한때 중단된 겁니다. 여기에 샤인 프로젝트에 대거 참여하고 있는 울산 플랜트 노조도 파업 시점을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플랜트 노조는 오는 19일 서울 SK와 S-오일 본사 상경 집회를 시작으로 오는 21일 쟁대위를 열고 향후 투쟁 방향을 정할 계획입니다. 정년 연장과 4.5일제 도입 등 사회 의제를 두고 협상에 나선 현대자동차 노조도 파업 대열에 동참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